대한민국 서열 1위 회사 삼성전자가 1년에 벌어들이는 순이익은 44조 원, 미국의 애플은 이보다 28조 원 더 많은 72조 원을 기록하였죠. 자, 그런데 삼성전자와 애플을 합쳐도 따라가지 못하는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비싼 회사, 우리가 사는 이 Earth라는 행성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인데요. 지난해 1년 순이익이 1111억 달러, 한화로 133조 원, 삼성과 애플을 합친 것보다 17조 원이나 더 많은 금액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사우디의 아람코인데요. 아람코가 바로 12월 11일 사우디의 코스피인 타다울 증시에 상장하였습니다. 즉 지금부터는 누구나 쉽게 아람코의 주식을 사고 팔 수 있게 된 것이죠. 아람코 주식 하나당 가격은 35.2리알 11,200원인데요. 총 주식수가 무려 2천억 주에 달합니다. 기업 가치는 이 둘을 곱한 2240조 원, 삼성전자가 7개 있어도 아람코보다 작은 수준이고 한국의 코스피에 상장된 약 800개의 회사와 코스닥에 상장된 1300여 개의 회사의 기업 가치를 모두 합친 것보다 큰 엄청난 사이즈의 회사입니다. 아람코가 어떻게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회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우선 개별 회사로는 아람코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를 보유하고 있고 토탈, BP, 로얄 더치쉘, 엑슨모빌 등 세계에서 가장 잘나가는 석유 회사들과 비교를 해보시면 석유 채굴 비용이 압도적으로 낮습니다. 미국 2위 석유 기업인 셰브런, 프랑스 1위 석유 기업 토탈, 영국 1위 석유 기업 BP, 세계 2위 석유 기업 로열 더치쉘, 미국 1위 석유 기업인 엑슨모빌, 이들은 석유 1배럴을 채굴하는데 최소 14달러가 필요하죠. 자, 그런데 사우디의 아람코는 2.8달러, 1배럴을 채굴하는데 2.8달러밖에 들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에 석유를 생산해내고 있는 것이죠. 세계에서 가장 석유 재고가 많은 기업이 말도 안 되게 높은 마진율을 기록하다 보니 가장 최근 아람코가 발표한 자산 규모는 총 464조 원에 보유한 현금만 55조 원에 달했습니다. 2000조 원이 넘는 기업 가치를 자랑하는 아람코가 이번에 주식시장에 사상 최초로 상장하게 되면서 전세계 수많은 투자자들로부터 천문학적인 금액을 추가로 끌어모으게 되었는데요. 사우디의 아람코가 이 돈을 한국에 점점 더 많이 쏟아붓고 있고 일본은 피하려는, 일본에게는 엄청나게 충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러한 움직임에 더욱 불안에 떨고 있는 것은 아람코의 한국 투자가 단순히 한국 기업들의 규모를 조금 더 크게 하는 수준이 아니라 일본 대기업들의 미래를 통째로 흔들리게 할 만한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바로 이 시원하고 통쾌한 소식 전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한국의 현대차와 아람코가 수소에너지와 탄소 섬유 소재 개발 분야에서 손을 잡았는데 현대차가 폭스바겐, 토요타 등을 모두 제치고 아람코의 선택을 받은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우디가 괜히 현대차를 선택한 것이 아니죠. 미국의 시장조사 전문 업체인 글로벌 뉴스와이어에 따르면 세계 수소차 시장은 매년 65%씩 폭풍으로 성장해 2026년이면 시장 규모가 무려 49.12 billion 달러, 한화로 59조 원에 육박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렇게 미래 전망이 눈부신 수소차 시장에서 한국의 현대차가 일본의 토요타를 제치고 수소차 판매량 세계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의 조사 자료에 따르면 올해 세계 수소차 시장 규모는 지난해보다 2배가 넘게 팽창하였는데요. 전세계 판매 중 절반 이상인 52.4%가 바로 한국에서 팔렸습니다. 현대차의 글로벌 수소차 점유율은 60%, 2위인 토요타는 35%, 3위 혼다는 6%, 현대차가 압도적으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기업인 사우디의 아람코와 세계 최고의 수소차 기술력을 보유한 현대차가 만난 것인데요. 수소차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는 일본의 토요타가 완전히 비상사태에 빠지게 되어버렸습니다. 현대차의 전기차 점유율도 올해부터 급성장하기 시작하여 어느덧 6.5%로 세계 5위까지 성장하고 있는 반면 토요타는 순위 밖에 완전히 밀려났습니다. 유럽을 시작으로 전세계 환경 규제가 빠른 속도로 강화되고 있는데요. 2021년부터 유럽에서 자동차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95g을 초과하면 1g당 12만원의 벌금이 부과되기 시작합니다. 즉 전기차나 수소차, 최소한 하이브리드 차가 아니라면 엄청난 벌금이 붙어 자동차 가격이 대폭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전기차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며 전기차에 올인하겠다 선언한 세계 1위 폭스바겐을 제외하면 일본의 토요타와 르노니산 그리고 미국의 GM도 환경 규제가 대폭 강화되는 2021년부터 현대차의 빠른 속도로 점유율을 내주게 될 것이고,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양산에 성공한 1회 충전으로 450km가 주행 가능한 수소 전기버스를 비롯해서 수소차를 사우디에 보급 확대할 예정이고, 스위스에도 2025년까지 1600대의 수소트럭을 공급하기로 한 것을 모두 고려한다면 이미 현대차는 토요타가 감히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수소차 시장에서 압도적인 주도권을 쥐게 되었습니다. 현재 아람코와 한국의 협력 관계 때문에 뒷목을 잡은 기업은 토요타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한국의 조선업을 따라잡겠다고 중국의 1위 국영 조선사인 중국 선박공업과 2위인 중국 선박중공이 합병한 데 이어서 일본의 1위인 이마바리 조선과 2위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도 자본 제휴와 업무 제휴까지 체결하는 데 합의하였는데요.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은 이제 일본의 조선사가 세계 1위인 현대중공업을 넘볼 수 있게 되었다는 보도까지 하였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일본의 1위 이마바리 조선의 조선 건조량은 449만 톤, 2위 JMU는 228만 톤으로 둘을 합치면 677만 톤입니다. 반면 세계 1위인 현대중공업은 752만 톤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 수치만 놓고 본다면 바짝 추격해 오는 듯 보이죠. 그런데 일본 언론들의 보도가 완전히 코믹한 것이 자기들만 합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현대중공업도 이미 대우조선해양과 합병을 결정했고 핵심 고객이 밀집한 유럽연합이 다음 주에 있을 심사에서 승인을 하게 되면 이제 일본의 조선사들이 감히 비교조차 불가능한 초대형 한국 조선사가 완성될 예정입니다. 역시나 아람코는 세계 1위 기업을 놓치지 않습니다. 아람코, 사우디의 국영 해운사 바흐리, 두바이의 람르펠, 그리고 현대중공업이 함께 IMI라는 합작회사를 만들어 조선뿐만 아니라 엔진 제작, 정유, 석유화학 분야까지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대박이 하나 나오죠. 사우디가 미국산 LNG를 수입하기 위해서 LNG선 12척을 발주하기로 한 것인데, 그렇지 않아도 현대중공업의 LNG선 건조 기술이 압도적으로 훌륭한 데다가 가격 경쟁력도 높아 수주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었는데요. 이미 사우디와 의형제 수준으로 협력을 강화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미 상당 규모를 현대중공업이 차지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일본과 중국 조선사들의 LNG 건조 경쟁력은 한국과 비교해 확연히 낮은 것이 사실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카타르는 인공섬에 이어 최대 100척의 LNG선 운반선을 발주할 것이라 발표하였고, 여기서도 한국 기업들이 진정한 대박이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람코의 하위야 우나이자 가스 저장 프로젝트 2조 2,600억 원 규모의 가스전 공사인데요. 이것도 이미 삼성 엔지니어링이 아람코로부터 계약 의향서 LOI를 접수하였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은 이미 사우디 정부로부터 세계 최고 수준의 설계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지난 16년 동안 15조 5천억 원 규모의 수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람코의 주식이 세상에 공개되기 전에 사우디의 실세 빈살만 왕세자가 자신의 측근인 야시르 알 루마얀 국부펀드 회장을 아람코의 신임 회장으로 임명하였는데, 한국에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인 반면 일본은 뒷목 잡고 쓰러질 일입니다. 만수르보다 35배나 많은 재산 1247조 원을 가진 남자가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인데요. 포브스가 발표하는 세계 부자 순위 1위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보다 재산이 8배나 더 많습니다. 사우디를 움직이는 실세 빈살만 왕세자를 올해 6월 한국에 초청한 것이 신의 한 수였죠. 사우디 왕세자의 한국 방문은 1998년 이후 21년 만에 처음 있는 일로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을 찾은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이후 최근 빈살만 왕세자가 전화통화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지난 6월 방한은 무척 유익하고 성과가 컸다.
라며 건설, 인프라 등의 분야에서 사우디와 한국의 협력 관계가 강화되고 있는 점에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반면 빈살만 왕세자가 일본에는 매우 화가 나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사우디 국부펀드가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운영 중인 120조 원짜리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에 가장 많이 투자하였습니다. 그런데 비전 펀드가 가장 많은 금액을 쏟아부은 우버는 올해 2분기에 6조 원이 넘는 사상 최대 규모의 적자를 기록하였고, 세계 최대 규모의 공유 오피스 위워크의 기업 가치는 10개월 만에 6분의 1 수준으로 폭락해버리자 결국 일본의 유일한 희망인 소프트뱅크마저 14년 만에 처음으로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그것도 7월부터 9월까지 3개월 만에 7조 원이 넘는 순적자를 말이죠. 여기에 또 비전펀드가 투자했던 반려견 산책 대행업체 웨그랩스의 지분을 손절 매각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는 손정의 회장이 보유한 알리바바의 주식까지 매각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손정의 회장도 괴로운 상황이겠지만 비전펀드에 가장 많은 돈을 쏟아부은 사우디는 완전히 뚜껑이 열려버렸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의 보도에 따르면 소프트뱅크 비전펀드 2호에 투자하기로 했던 사우디 국부펀드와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 국부펀드 무바달라가 아직까지도 확답을 주지 않으면서 원래 목표했던 규모인 1,080억 달러보다 무려 30%나 쪼그라든 수준에 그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입니다. 한국인은 야생동물이다. 죽어라. 일본의 혐한 발언이 선을 넘었습니다. 일본 대형 부동산 기업인 후지주택은 직원 교육을 위해 배포한 문서에 한국인은 야생동물이다. 위안부는 사치스럽게 행동했다며 한국인 혐오를 조장하는 글을 써넣었습니다. 수년간 한국인 비하 발언이 담긴 이 문서가 직원들에게 뿌려지면서 참다 못한 재일교포 직원은 소송을 냈어요. 결국 일본 법원은 이건 모욕이 맞다며 재일교포의 손을 들어줬죠. 일본의 혐한 발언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2017년 교토의 재일동포 밀집 지역인 조선학교 인근에서도 있었습니다. 혐한 시위를 주로 여는 일본 재특회의 전 간부인 니시무라 히토시는 조선인은 한반도로 돌아가라, 조선학교를 부셔버리자, 밤길을 조심해라 같은 혐한 발언을 노골적으로 쏟아냈습니다. 교토 재판부는 히토시의 발언이 공익을 위한 행위였다며 힘을 실어줬습니다. 이렇게 도를 지나친 혐한 발언이 계속되자 일본의 양심 있는 시민단체와 지식인들은 일본 인권이 후퇴했다며 비판에 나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우 세력의 영향력이 높아지는 우경화는 더 강해졌어요.
얼마 전 코로나19 사태 속에 치러진 도쿄도지사 선거는 극우 성향인 고이케 유리코 지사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고이케 도쿄도지사는 조선인 학살 희생자 추도문을 거부했었던 인물인데요. 고이케 도지사 외에 혐한을 주도했던 다른 후보들도 예상외로 선전하면서 일본은 전체적으로 우경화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 틈을 타 아베는 4연임의 꿈을 꾸고 있어요. 국민의 70%가 아베를 반대하고 있지만 꼼수로 네 번째 당선을 노리고 있거든요. 의원 내각제를 채택하고 있는 일본에서 조기 총선을 하게 되면 하원인 중의원들의 임기가 만료되기 전에 국회를 해산해 구성을 새롭게 할 수 있거든요. 일본의 총리, 그러니까 아베는 중의원 해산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의석을 늘릴 수 있는 유리한 시기를 골라 조기 총선을 하면 약해진 권력을 다시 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도를 지나친 발언과 아베의 꼼수 행보를 두고 일본 내에서는 비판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국민들까지 부끄러워하는 일본의 상황, 대체 어느 정도인지 알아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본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도쿄도에서는 신규 확진자 수가 사흘째 200명대를 기록했는데요. 그 와중에 오키나와현에 주둔 중이던 주일미군 집단 감염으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키나와 주둔 미군은 기지를 봉쇄했지만 정작 일본 정부는 멀뚱멀뚱 바라만 보고 있어요. 오히려 오키나와현 지사가 미군의 감염 방지 대책이 의심된다며 적반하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일본에서 일어난 집단 감염이 본인들의 방역 실패 때문이란 걸 모르는 건지 자국에서 감염된 미군에게 잘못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덕분에 일본의 무능력함은 전 세계에 드러나 버렸죠. 일본 내부의 상황이 이렇게 악화될수록 일본은 서로 남탓만 하고 있습니다. 정부 대변인 스가 관방장관은 코로나19가 도쿄 문제라고 말했고 도쿄도지사 코이케 유리코는 나라가 문제라며 오히려 자국의 방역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정부는 명확한 지침 없이 지자체가 알아서 할 몫이라고 하고 지자체는 정부 지원 없이는 어떤 결정도 앞서 내놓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있는데도 일본 정부는 사회 경제 활동을 활성화하겠다며 각종 제한을 풀었습니다. 지난 10일부터는 무관중으로 치르던 프로야구와 축구 입장객을 받기 시작했고요. 오는 22일부터는 여행 경비의 절반을 지원하는 고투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일본 국민들은 고투 캠페인을 아베의 강도 캠페인이라고 부릅니다. 캠페인을 민간업체에 맡기면서 업체가 엄청난 수수료를 가져갔는데 그 돈이 전부 일본 국민들의 세금이거든요. 일본 정부는 감염병 대책은 신경 쓰지도 않는 건지 이렇게 국민들을 사지로 무는 정책들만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들도 혼란스러워합니다. 지방정부는 코로나 때문에 비상사태를 다시 선언할 판인데 오히려 중앙정부에서 여행을 가라며 소비를 독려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정치권만 내분이 일어난 게 아니라 국민들 사이에서도 내분이 일어났습니다. 지방정부에서 이동을 자제해달라는 권고를 내렸는데 중앙정부는 대체 고투를 하라는 말인지 아닌지, 관광지원보다 재해지원을 먼저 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비판도 이어졌죠. 이렇게 조금만 살펴봐도 지금 일본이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다들 아시겠죠? 이렇게 일본은 정책도 일관되지 않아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힘들어하는 건 정부가 아닌 국민들입니다. 어떤 지역은 관광객이 없어 관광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규슈는 관광으로 먹고 살았던 지역인데요. 지금은 폭우로 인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게 돼버렸죠. 상황이 이렇게 악화될수록 일본 국민들은 옆에 있는 한국이 맞았다며 늦게나마 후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은 계속 발전하는데 자신들은 쇠퇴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아무리 한국을 싫어하고 혐한 발언을 내뱉어도 일본이 무너질수록 한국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일본에게 미치는 코로나의 악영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경제도 서서히 무너지고 있거든요. 수요가 위축되면서 물가는 연일 곤두박질 쳤고 이젠 디플레이션의 공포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와 일본은행은 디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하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죠. 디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경제 전반적으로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데요. 가격이 떨어지면 투자도 위축되고 고용에도 영향을 미쳐서 결국 경제 침체라는 악순환을 불러오게 됩니다. 일본의 경제 악화는 수출 규제의 영향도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에게 수출 규제를 했다가 제대로 역풍을 맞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줄줄이 도산하는 일본 기업이 늘면서 어떤 기업들은 자신의 국가인 일본을 버리고 한국에 투자해 공장을 세웠거든요. 반도체 소재 기업인 도쿄 오카공업은 삼성전자를 잃지 않기 위해 한국에서 생산하는 극자외선용 포토레지스트 비중을 대폭 늘렸습니다. 다이오홀딩스도 한국 다이오잉크와 손을 잡고 한국에 투자했습니다. 그동안 드라이필름은 일본에서 모두 수입해왔는데 이젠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때 소부장 세계 1위였던 일본 기업들은 한국 없이는 못 산다며 한국 기업을 잡기 위해 탈일본화를 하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No Japan 운동으로 일본 관광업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일본 주요 관광도시들을 자주 찾던 한국인들은 이젠 더 이상 일본을 찾지 않을 거라는 분위기죠. 하지만 아베는 한국보다 대만에 먼저 입국 제한 조치를 완화시켰습니다. 일본 관광업계에서는 한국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먼저 한국에 대한 입국 제한 조치를 완화했어야 했다고 주장하고 있죠. 한국의 No Japan 운동과 코로나가 연이어 터지면서 일본의 관광업은 작년에 비해 99%나 감소할 정도로 쇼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더라도 일본의 방역은 세계적으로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일본의 관광업이 예전처럼 회복되긴 힘들 거라고 분석하고 있죠. 이렇게까지 모든 분야에서 일본의 상황이 어려워지자 일본 국민들의 70%는 아베의 사연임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차기 총리 후보 1위인 이시바 간사장은 아베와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시바는 한국 관련 서적을 읽겠다며 한국을 배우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 덕분에 이젠 일본에서도 한국을 배워야 한다는 생각이 널리 퍼졌습니다. 5년 전까지만 해도 일본에서 한국 서적은 혐한이 아니면 도무지 팔리지가 않았는데요. 이제는 진짜 한국을 알기 위해 한국 문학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여기엔 한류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BTS, 동방신기, 소녀시대, 레드벨벳이 읽은 책들이 일본에 있는 팬들에게 인기를 끌었거든요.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가 문학까지 이어진 거죠. K문학이 일본에서 사랑받는 건 우리와 공감대가 맞아서기도 합니다. 고령화나 저출산, 비혼 같은 사회 문제를 양국이 비슷하게 겪고 있어서 소설 속 상황이 이해가 더 잘 되는 겁니다. 게다가 한국 특유의 따뜻한 감성이 담긴 책들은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일본 열도를 힐링시켜줬습니다. 한국은 이제 만화 부분에서도 절대 강자였던 일본을 접수했습니다. 한국 웹툰이 일본 디지털 만화 시장을 70%나 차지했거든요. 그만큼 일본은 혐한을 넘어 한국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일부 혐한 세력들 중에서는 한국은 싫지만 한국 드라마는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물론 정치적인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한류의 영향이 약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관계가 아무리 나빠졌어도 먹거리부터 K-팝, K문학, 드라마, 영화까지 모든 일본 문화 전반에 K컬처가 자리 잡았죠. 이제 한류에 빠진 일본 국민들은 아베 정부가 뭐라 하든 상관없이 한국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길을 찾고 우둔한 사람은 자신을 가둔다. 한국의 문화는 일본의 혐한과 관계없이 계속 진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스스로 우경화에 빠져 한국을 미워하기만 한 채 나락의 길만 걷고 있어요. 이렇게 한국의 영향력이 모든 분야에서 날로 커지는 지금 일본도 얼른 이 사실을 깨닫고 본인들의 잘못을 반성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은 요즘 한일 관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문화 콘텐츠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안녕!